보리야, 보리, 보리야, 보리, 일로와, 일로와. 모찌, 찌모, 모찌, 찌모. 보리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보리를 데리고 강아지 카페에 왔습니다. 수원에 있는 곳이고요. 런앤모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 강아지들이 이제 가가지고 막 뛰어놀 수 있게 돼 있다 그래서 이렇게 와봤어요. 보리, 보리, 보리 여기 봐봐. 보리. 그렇지, 그렇지. 보리야. 가보자. 보리 일로. 보리 일로. 보리야. 보리님, 보리. 보리 신났어요? 보리님 신났어요? 응? 모찌도 있습니다. 모찌, 모찌, 찌모, 모찌, 찌모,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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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야. 뭐가 그렇게 신났어? 보리 뭐가 그렇게 신났어? 보리야. 보리야 다 놀았어? 어휴, 그래, 냄새 맡아요. 어. 일로와, 보리. 아, 보리 싫어. 보리 일로와. 보리 인사 못하잖아. 일로와. 아유, 꼬리 내려간 거 봐. 아유.
보리, 보리야 여기 간식 있는데. 잠깐 어디 가요?
보리.
보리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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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아유, 거기 앉으면 안 되지. 일어나. 응. 어허, 올라올라 그러면 안 되지. 씻어야지, 씻어야지. 모찌, 보리, 모찌. 아. 보리야. 아이고, 일로 와봐요. 아이고, 보리님. 보리야, 보리, 보리야, 보리, 일로와, 일로와. 보리 신났어요? 보리 일로 와봐. 가보자. 보리야. 모찌야. 모찌. 간식 있네. 간식 있네, 모찌야. 가볼까? 뛰어볼까? 뛰어볼까? 모찌. <laughs> 가자. 모찌 일로와. 모찌 일로 와요. 하이파이브. 아이고, 잘한다. 어우, 꽃이랑 잘 어울리네, 보리야. 꽃이랑 잘 어울리시네.